안녕하세요. 모모엄마의 베이뉴스 시간입니다. 오늘은 어린이날이죠. 어린이날을 맞아 구독자 이벤트를 안 할 수 없겠죠? 5월 30일까지 구독자가 200명이 오를 때마다 순차적으로 이벤트를 할 예정입니다. 처음 200명 이벤트 상품은 영상 끝에 소개해드릴게요. 자, 그럼 첫 번째 소식입니다. 헬셀러맨더 레이어의 존재가 점점 드러나고 있는데요. 일본의 트위터에서 검색을 해보면 한 사진이 떠돌아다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헬셀러맨더의 스케치라고 주장하는 그림인데요. 5월에 출시되며 2000엔 패키지로 출시된다고 써 있습니다. 2000엔이면 베이 하나만 하기엔 비싸긴 하죠. 런처와 세트로 나오는 건지 어떤 건지는 저도 아직 모르겠네요. 그런데 이 스케치 말고 코로코로 코믹스에서 공개한 사진이 또 있습니다. 5월 26일에 출시될 거라고 써 있는데요. 제 생각엔 5월에 헬셀러맨더가 애니메이션에 등장할 것이라고 밝혀졌고 5월 아니면 6월에 나올 것이기 때문에 헬셀러맨더일 것으로 기대하고 있는데요. 이 블로그에서는 헬셀러맨더 아니면 리바이브 피닉스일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저 얼굴이 새 같기도 하죠. 저도 어떤 것일지 궁금하네요. 스케치와 비교해보면 비슷한 것 같기도 하면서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아리송하네요. 며칠 더 지나면 또 다른 사진이 나올 수도 있으니 다른 소식이 있으면 다시 재빠르게 전해드리겠습니다. 다음 사진은 6월에 출시 베이라는 스케치입니다. 역시 패키지이며 가격은 2,000엔. 이것은 딱 봐도 아처헤라클래스 같지 않나요? 문제는 이 스케치의 출처가 아직 불분명하기 때문에 누군가의 장난일 수도 있다는 거. 그런데 장난치고는 너무 섬세한 그림에 신뢰를 안 하기도 애매합니다. 다음 소식은 레벨칩에 관한 소식입니다. 혹시나 해서 제가 일본 사이트를 검색하던 중에 역시나 일본 옥션의 경매품으로 레벨칩이 등장했습니다. G4 대회의 우승 상품인 호르네우스 골드레이어와 레벨칩이 현재 22,000엔, 우리나라 돈으로 약 22만원 정도의 경매 진행 중이고요. 골드디스크는 980엔, 드라이버는 5,250엔입니다. 경매 마감은 5월 5일까지이며 얼마에 낙찰될지 궁금하네요.
레벨칩만 누군가가 경매로 올려준다면 모모 엄마도 참여해서 낙찰 받아볼 텐데 현재는 레벨칩만 따로 올린 사람은 없는 것 같습니다. 계속 경기가 열리고 있으니 조만간 레벨칩 매물이 많이 올라오겠죠? 기회를 봐서 하나 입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이고요. 5월 어린이날을 맞아 처음으로 이벤트할 상품은 예상하셨듯이 블러디 롱기누스입니다. 저번 이벤트 영상에 아직 좋아요가 1000개가 안 달렸기 때문에 이벤트가 폭파될 가능성이 있어서 200명 구독자 이벤트로 바꿔서 해야 할 것 같아요. 그 영상에 댓글 다신 분들도 200명 구독자 이벤트에 응모한 것으로 해서 뽑을 테니 걱정하지 마시고요. 앞으로 구독, 좋아요 역시 꾹 눌러주시고 알람 센스 잊지 마세요. 댓글에는 영상에 관한 내용만 적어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안녕! 그럼 안녕!